이번 강의에서는 Kerberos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인증 프로토콜을 얘기하면서 Kerberos를 빼놓고 싶지 않은데, 그 이유는 Kerberos가 새로운 접근법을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Kerberos를 얘기를 하면서 동일 관리 도메인에서의 개체 인증 프로토콜이라는 제목을 붙여놨는데, 이건 앞에서 설명한 이에이피, RADIUS하고 혼돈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가지고 개체 인증 프로토콜이라는 것을 강조를 했고, 같은 점은 인증 주체가 동일한 그런 도메인에서 적용하는 프로토콜이라는 거죠. 지금 얘기한 대로 Kerberos는 동일 관리 도메인에서 인증 서버를 사용한다는 거. 우리가 앞에서 생각했었던 개체 인증 프로토콜하고 다른 점은 인증 서버를 사용하는 그런 점에서 차이가 있어요. Kerberos는 개체 인증 프로토콜로 상호 인증을 하고 그리고 세션 키를 같이 설정을 하죠. 제가 인증 프로토콜 얘기를 할 때 얘기를 했지만은 인증을 하면서 항상, 항상은 아니지만 거의 모든 인증 프로토콜이 세션 키를 같이 설정을 하게 되죠. 네, Kerberos 프로토콜을 직접 들어가기 전에 먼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경험하는 다음 같은 경우를 먼저 생각해 보죠. 우리가 푸드코트에, 식당 가죠. 푸드코트에 가서 음식을 먹을 때 어떤 식으로 하느냐 살펴보면은, 우리가 음식이 여러 가지가 있죠. 여러 가지 음식을 파는 그런 코너가 있어요. 근데 거기 가서 직접 돈을 내고 음식을 받아가지고 먹지를 않고 계산대에 가서 내가 음식 B를 먹겠다 얘기를 하고 요금을 내죠. 그 요금을 낸다는 거는 인증을 하는 거죠. 내가 B를 먹을 수 있는 자격을 부여받는 거죠. 그러면 계산대에서 B 코너에 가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티켓을 받게 되죠. 그러면은 이 티켓을 가지고 코너 B에 가서 서비스를 요청을 하면은 이 티켓을 받은 B 코너의 주인이 음식을 만들어 가지고 나한테 주면은 나는 그거를 갖고 와서 음식을 먹죠. 우리가 푸드코트에 가서 음식을 먹을 때 항상 하게 되는 절차인데, 요거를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떨까요? 먼저 표를 승인하는 표, Ticket for Granting Ticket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티켓을 승인할 수 있는 표를 먼저 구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표의 유효기간은 일 개월이에요. 그러니까 일 개월 동안은 내가 이 표를 계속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계산대 가서 이 티지티를 구매를 해요. 돈을 내고. 얘기는 내가 티지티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자격을 부여받는 거죠. 인증이죠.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그러면은 나는 어떤 자격이 주어진 거냐면은 일 개월 동안 배고플 때는 언제든지 푸드코트에 가서 원하는 음식의 표를 요청할 수가 있죠.
그래서 나는 음식 D를 먹고 싶어요. 그래서 티지티를 보여주고 음식 D의 표를 요청을 해요. 근데 이때는 인증이 필요 없어요. 그냥 티지티를 보여주면 돼요. 그러면은 계산대에서는 티지티의 뭐 유효기간을 확인하겠죠. 그러면 유효기간이 아직 지나지 않았으면은 음식 D의 표를 줘요. 그러면은 이 음식 D의 표를 D 코너에 가서 제출을 해요. 서비스를 요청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나는 D 코너의 서비스, 이 자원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아직 일 개월이 지나지 않았어요. 근데 배가 고파서 또 여기 갔어요. 그러면은 다시 티지티를 보여줘요. 이번에는 이 C 코너의 음식이 먹고 싶어요. 음식 C표를 요청해요. 그러면은 계산대에서는 티지티의 유효기간을 확인하겠죠. 그리고 C의 표를 발행을 해요. 그러면은 나는 C에 가서 C의 표를 제출을 하면서 이 서비스를 요청을 하는 거죠. 그럼 C는 이 표를 받고 서비스를 제공을 해줘요. 이 음식을 나한테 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내가 티지티가 있는 한에 있어서는 더 이상의 인증이 필요가 없는 거죠. 티지티로 내가 이 A든지 B든지 C든지 D든지 간에 내가 원하는 서비스를 인증 없이 요청을 해서 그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바로 이런 개념을 인증을 하는데 적용한 것이 Kerberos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Kerberos의 신뢰 모델을 한번 보면은, 그러니까 전제가 뭐냐? 모든 이 Kerberos에 참여하는 참여자들이 더 이상 의심하지 않고 인정하는, 신뢰하는 것이 뭐냐? 그거를 살펴보면은 Kerberos는 신뢰하는 서버가 두 개가 존재해요. 하나는 인증 서버고 하나는 키 분배 서버예요. 인증 서버 에이에스, Authentication Server, 그 다음에 케이디씨. 제가 여기서 키 분배 서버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Key Distribution Center. 보통 쓰는 용어이기 때문에 키 분배 서버라고 얘기를 했어요. 실제 Kerberos 프로토콜에서는 다른 용어를 쓸 수가 있는데, 이 에이에스하고 케이디씨는 이 Trusted Third Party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누구나 이 Kerberos에 참여하는 참여자, 이 사용자는 에이에스하고 케이디씨를 신뢰를 해야 돼요. 신뢰를 하지 않으면 Kerberos 프로토콜을 사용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에이에스하고 케이디씨는 항상 신뢰를 받을 수가 있으려면은 이게 훼손돼서는 안 되는 거죠. 뭐, 뭐가 하여간 잘못되면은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조건은 뭐냐면은 에이에스는 예를 들기 위해서 앨리스하고 밥을 두 사용자로 지칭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에이에스는 앨리스와 밥하고 키를 공유를 하고 있어요. 앨리스하고는 케이에이라고 하는 키를 갖고 있고 밥하고는 케이비라고 하는, 물론 요거는 둘만이 알고 있는 키죠. 요 키를 공유를 하고 있어요. 이게 기본 전제예요. 그러니까 이 키를 그럼 어떻게 공유를 했느냐, 그거는 물을 필요가 없어요. 예, 출발점이니까. 그 다음에 요 케이디씨는 마스터 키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이 키는 에이에스 이외에는 아무도 이 키를 알지 못해요. 그러니까 에이에스와 케이디씨만 이 키를 알고 있는 거죠. 이게 출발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신뢰해야지만 Kerberos 프로토콜이 동작할 수가 있는 거죠. 자, Kerberos의 구체적인 절차를 살펴보죠. 자, 앨리스는 자신의 컴퓨터에 로그인을 하면서 암호를 타입하겠죠. 그러면은 이 컴퓨터에서 앨리스의 암호를 가지고 케이에이를 계산해내요. 해시값을 가지고 케이에이. 근데 이 케이에이는 인증 서버하고 앨리스가 공유를 하고 있는, 둘만이 갖고 있는 대칭 키죠. 또 앨리스 암호에서부터 케이에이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컴퓨터는 케이에이를 보관하고 있지는 않죠. 앨리스가 암호를 치게 되면은 거기서부터 케이에이가 만들어지는 건데, 그 케이에이는 인증 서버가 앨리스에 대해서 갖고 있는 대칭키에 해당되는 거죠. 그러면 앨리스 컴퓨터는 앨리스의 아이디와 그 다음에 요 ticket granting ticket 티지티를 요청을 해요. 그럼 이때 인증 서버 에이에스는 비밀 키를 생성을 하죠. 근데 이 비밀 키는 일시적으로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인증 서버는 티지티를 만드는데 티지티는 요 앨리스 아이디, 아이디예요. 그 다음에 요 에스에이, 그거를 케이디씨 키로 암호화 시키는 거죠. 그래서 요 에스에이와 티지티를 케이에이로 암호화시켜서 앨리스 컴퓨터로 보내는 거죠. 그 다음 전송을 하면서 에이에스는 요 에스에이를 바로 폐기를 해요. 더 이상 이거를 갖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이건 일시적으로 요 앨리스 컴퓨터에 보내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만들어 가지고 보내면 되는 거니까 더 이상 보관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에이에스는 바로 폐기를 하고, 그 다음에 앨리스 컴퓨터는 요 케이에이가 있으니까 로그인할 때 만든 거죠. 그러면 그걸 가지고 복호화를 시키면은 에스에이하고 요 티지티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실제로는 여기에 있어야 되겠죠. 앨리스 컴퓨터에 티지티하고 에스에이 요 값을 앨리스 컴퓨터에 갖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앨리스 컴퓨터도 티지티를 받은 다음에는 요 케이에이를 폐기해요. 그러니까 디스크에 보관하지를 않고 폐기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필요하면은 다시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앨리스가 암호를 칠 거고 거기서부터 케이에이를 다시 구할 수가 있죠. 지금은 이제는 케이에이를 요 티지티를 구하는 목적으로 사용을 했으니까 더 이상 보관을 하지 않고 폐기를 하는 거죠. 자, 앨리스가 이제 밥하고 통신을 하기를 원해요. 그래서 밥에 접속할 수 있는 티켓을 케이디씨에게 요청을 하는 거죠. 자, 그 과정은 지금 로그인 과정에서 앨리스 컴퓨터는 티지티하고 에스에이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앨리스가 밥하고 얘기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앨리스 컴퓨터는 케이디씨에 request 메시지를 보내는데 request 메시지에는 뭐가 들어가느냐 하면은 요 티지티하고 authenticator. 티지티는 요게 티지티였죠. 그 다음에 authenticator는 요 timestamp를 요 에스에이로 암호화시킨 값이 authenticator예요. 요거를 케이디씨에게 보내는 거죠. 물론 밥하고 통신을 하고 싶으니까 밥의 아이디를 적어야 되겠죠. 그럼 케이디씨는 요 메시지를 받으면은 케이디씨는 요 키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건 자신하고 에이에스만 갖고 있는 마스터 키죠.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에스에이를 구할 수가 있죠. 에스에이를 구할 수가 있고, 그럼 에스에이를 구할 수가 있으니까 요 timestamp 요 값을 구해 가지고 현재 시간이 맞는지를 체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게 우리가 앞에서 인증 프로토콜에서 얘기했었던 nonce를 대신해서 쓰는 거죠. 재사용 공격을 막기 위해서 nonce 대신해서 쓰는 거죠. 그래서 timestamp 검증이 끝나게 되면은 reply를 해요. Reply를 reply 메시지 안에 ticket to Bob, 밥에 접속할 수 있는 티켓을 주는 거죠. 우리가 앞에서 푸드코트 경우에 그 코너, 뭐 B나 C 코너에 가서 실제로 음식을 주문할 수 있는 그 티켓에 해당되는 거죠. 그리고 앨리스와 밥이 앞으로 사용할 session key를 만들어 가지고 요 reply 메시지로 주는 거죠.
네, reply 메시지에는 여기 요 세션 키하고 그 다음에 밥에 접속할 수 있는 티켓이죠. 그리고 밥의 아이디, 그거를 요 에스에이로 이제 암호화를 시키는 거죠. 앨리스 컴퓨터에 요 에스에이가 앞에 로그인 과정에서 받은 게 있죠. Ticket to Bob은 그 메시지, 그 티켓 안에는 요 정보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요것이 이제 티켓이죠. 밥에게 접속하신 티켓이죠. 그리고 케이에이비는 그 세션 키고. 그리고는 케이디씨 경우에 요 에스에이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으니까 폐기를 하는 거죠. 에스에이가 지금 어떤 목적으로 쓰였어요? 요 reply 메시지의 요 내용을 케이에이비하고 요 티켓을 암호화시키는 목적으로 썼죠. 그래가지고 앨리스 컴퓨터에 보냈으니까 더 이상 에스에이가 필요가 없죠. 그래서 목적을 수행한 다음에는 더 이상 쓸 이유가 없으니까 폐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요 과정이 끝나게 되면은 이 앨리스 컴퓨터는 뭐가 있느냐 하면은 밥하고 사용할 수 있는 세션 키가 있겠고, 그 다음에 밥에게 접속을 요청할 수 있는 티켓이 주어진 거죠. 그러면은 앨리스 컴퓨터는 밥에게 이 티켓을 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authenticator 정보를 보내는데, authenticator는 timestamp, 이 timestamp를 이제는 요 케이에이비 가지고 암호화를 시켜요. 그 다음에 밥은 요거를 받았을 때 밥은 케이비가 있죠. 요게 기본 전제였죠. 그래서 자신에게 제시된 티켓을 복호화시키면은 아, 앨리스가 나하고 통신을 원하고 세션 키가 케이에이비구나 하는 거를 알게 되죠. 그래서 밥도 케이에이비를 갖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요 케이에이비를 가지고 timestamp 값을 구해 가지고 현재 시간하고 일치하는지를 따져서 마찬가지로 재사용 공격을 방어를 할 수가 있죠. 밥은 이렇게 응답을 하고, 이 응답은 확인 과정이죠. 그러면은 이제 앨리스하고 밥 사이에는 서로 인증이 이루어진 거죠. 그리고 둘 사이에 사용할 요 세션 키를 서로 갖게 된 거죠. 이런 식으로 상호 인증을 하고 세션 키를 갖도록 하는 프로토콜이에요. 이 Kerberos가. 지금 이 경우에 앨리스는 메시지를 받았을 때 이게 신뢰를 할 수 있는 것이 앞에서 얘기한 케이비라고 하는 요 키를 밥이 갖고 있다는 것을 보면은 앨리스는 상대방이 밥인 거를 알 수가 있는 거고, 밥 입장에서는 앨리스는 요 티켓을 통해서 요게 인증 서버를 통해서 받은 거기 때문에 밥은 인증 서버를 신뢰를 하니까 상호간의 인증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이 절차에서 보면은 이지티는 앨리스가 망 자원에 접근할 수 있는 티켓이 되는 거죠. 우리 앞에 푸드코트에 의해서 본 것처럼 티지티는 그 유효기간 동안에는 네트워크 자원에 언제든지 접근을 할 수 있는 그런 티켓을 얻는 데 사용될 수가 있는데, 이 티지티에는 비밀키하고 사용자 아이디, 유효기간, 주요 정보로는 이런 것들이 들어가죠. 그리고 이 티지티는 절차에서 본 것처럼 이 케이디씨 키로, 마스터 키로 암호화돼서 전송되는데, 이 케이디씨 키는 케이디씨하고 에이에스만이 알 수 있는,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직 케이디씨만이 티지티를 읽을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전송이 이루어지는 거고, 그리고 케이디씨는 요 티지티를 받은 사용자가 요청을 할 때는 그 요청에 대한 티켓을 발행을 하는 거죠. 우리 예에서는 밥에 대한 접속할 수 있는 티켓을 이 케이디씨가 발행을 한 거죠. 정리를 하면은 실제 Kerberos 프로토콜은 좀 더 복잡해요. 실제 여러분이 다른 책이나 자료에서 보게 되면은 좀 더 복잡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근데 핵심 내용은 지금 여기서 한 내용이 핵심 내용이에요. 그리고 더 복잡하게 디테일한 내용은 그 세부적인 사항을 살을 더 붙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 얘기한 내용이 그 Kerberos의 사실 뭐 전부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지역적인 그런 디테일한 사항들이 더 들어가서 복잡하게 보이는 거죠. 그리고 에이에스하고 케이디씨는 기능의 측면에서 구별한 것이고, 실제 운영은 뭐 physical한 서버 입장에서 보면은 동일한 서버에서 수행될 수가 있는 거죠. 다시 한번 강조를 하지만 이 Kerberos의 신뢰 모델, 신뢰 모델은 에이에스하고 앨리스는 둘만이 갖고 있는 케이에이를 통해 가지고 대칭키를 통해 상호 인증을 하고 있는 거고, 그 앨리스는 케이디씨 인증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케이디씨의 키를 가지고 하는 거죠. 이게 이제 티지티의 의미가 되죠. 그리고 케이디씨는 요 키를 가지고 에이에스를 인증을 하는 거고, 또 앨리스를 인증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앨리스하고 밥은 케이비를 통해 가지고 상호 인증을 하는 거죠. 이게 ticket to Bob의 의미죠. 이런 식으로 뭐 체인처럼 결국은 신뢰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제시가 되고 있는 거죠. 다시 한번 앞에 신뢰 모델을 보게 되면은 결국 이거요. 이 Kerberos 프로토콜의 모든 참여자는 에이에스하고 케이디씨는 항상 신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에이에스는 사용자하고 대칭키를 갖고 있죠. 앨리스하고는 케이에이, 그 다음에 밥과는 케이비를 서로 미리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출발을 하는 거예요. 그거를 앨리스하고 밥은 인정을 하고 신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케이디씨와 에이에스만이 요 키를 갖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요 기준에서, 요 전제에서 이 프로토콜이 동작이 되는 거고, 이 프로토콜의 참여자는 이 모든 과정을 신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앞에서 절차에서 얘기할 때 이 케이디씨나 에이에스도 그렇고 더 이상 사용할 이유가 없는 경우에는 폐기를 하죠. 특히 케이디씨 경우에는 일단 해야 될 일을 한 다음에는 그 키를 다 폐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는 케이디씨는 stateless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이 사용자 앨리스나 밥에 관련돼서는 어떤 정보도 기억하고 있지를 않죠. 요청이 왔을 때 그 요청에 응답을 하고는 모든 걸 딱 잊어버리는 거죠. 예, 그런 의미에서 케이디씨는 stateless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이게 어떻게 보면은 Kerberos가 갖고 있는 또 다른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제가 결국 제일 얘기하고 싶은 건 요거예요. Kerberos가 제시를 한 이 티켓 개념이 결국은 우리가 지금 하나의 도메인, 싱글 도메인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인증 모델로서 cross domain 경우에 그 인증 주체가 다른 도메인에서의 인증을 적용할 경우에 Kerberos가 제시한 이 인증 토큰 개념, 이것이 cross domain에서 인증으로 확대될 수가 있다. 이것이 강조하고 싶은 포인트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